안녕.
안녕하세요.
몇 살이에요?
8살이요.
8살이요?
네.
아, 이름이 뭐예요?
신효린이요.
신효린이요? 어, 이모는 몇 살 같아요? <laughs> 모르겠어요? <laughs> 이모는 42살이에요. 42살 알아요? 알아요? 음, 8살이면 초등학교 1학년인 거네요?
네. 네.
아, 지금 집에서 잘 수업하고 있어요?
네.
이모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? 이모 이름은 이지은이에요. 아, 좋아하는 연예인 있어요?
네.
누구 좋아해요?
BTS요.
그래요? 이모도 BTS 좋아하는데. 이모가 뭐 하나 가져왔는데 잠깐 볼래요?
어? 이거 BTS 응원봉 아니에요?
친구도 알아요? 이거 잠깐 이모 켜줄게요. 밑에 한번 봐봐요. 켜졌나? 친구도 있어요?
너무
없어요? 엄마한테 하나 엄마가 안 사주세요? <laughs> 이모는 아미예요. 혹시 아미 알아요?
네. 이모는 누구 제일 좋아해요?
이모 BTS 중에요? 지민이요. 지민이 오빠.
본 적 있어요?
콘서트장에서 아주 조그맣게 면봉처럼 보긴 했어요. <laughs> 우리 친구는 누구 좋아해요?
진이요.
아, 진 오빠 좋아해요?
네.
이모 딸도 진 제일 좋아해요. <laughs> 진 왜 좋아해요?
노래를 잘해서 좋아요.
아, 노래 잘해서 좋아해요? 우리 딸은 잘생겼다고 좋아하는데. <laughs> 이모는 지민군이 너무 춤을 잘 춰서 좋아요.
좋아하는 노래 있어요?
이모는 좋아하는 노래 되게 많은데 윙스 알아요? 몰라요? 둘, 셋이랑 매직샵을 좋아해요. 이모가 좋아하는 노래들은 되게 어른들을 막 위로해주는 것 같아서 좋아요. 천천히 잘해, 천천히 너도 이쁨 받고 사랑받을 수 있어, 이런 것 같아서 되게 좋아해요. 아, 그러면 또 혹시 또 좋아하는 친구도 있어요?
네.
누구 좋아해요?
비요.
비. 비는 왜 좋아해요?
잘생겼어요.
잘생겨서 좋아해요? 그렇구나.
이모는 왜 BTS가 좋아요?
아, 이모요? 너무 잘생겨서요. <laughs> 그리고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무엇보다 너무 성실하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요.
이모 친구들도 BTS 좋아해요?
이모 친구는 반반이에요. 아예 모르는 사람이 있고 <laughs> 이모처럼 아미 돼가지고 같이 다니고 좋다고 쫓아다니면서 이모랑 같이 노래 듣고 같이 공연장도 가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. 효린이 친구들은요? 아직 별로 없나? <laughs> 효린이가 제일 어린 친구겠네, 그럼. 아미 중에. 이모 거 먼저 볼까요? 우리 효린이 거 먼저 볼까요?
이모가 먼저 보고 싶어요.
이모 거요? 알았어요. 이모는 이모가 일단 아끼는 거는 이거는 <laughs> 레모나 혹시 BTS가 하는 거 알아요?
네.
광고? <laughs> 이 친구들 7명 친구들 걸 모으느라고 엄청 많은 레모나를 샀어요. <laughs> 그래서 7개를 다 모은 기념품. 이거는 그래서 이건 그냥 효린이 하나 주려고 가져왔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모가 진짜 좋아. 이거는 좋아하는 거보다 그냥 이모가 처음 콘서트 갔던 티켓들. 작년에 콘서트 갔다 왔거든요. BTS. 그때 콘서트 티켓이랑 팔찌들 소중하게 가지고 있어요. 그때 기억하려고. 우리 다 봤으니까 효린이 것도 볼까요?
네. 짜자자. 저는 완전 이거
이건 뭐예요?
핸드폰에 붙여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.
어디서 샀어요?
문구점에서요.
문구점에서 샀어요? 진이네.
네.
잘생겼다. <laughs>
그리고 가방고리요.
가방걸이도 있네. 예쁘다. 이모도 이런 거 하나 나중에 <laughs> 갖고 싶다. <laughs> 또 있어요? 지금 오늘 가져온 건 없어요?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. 나이 많은 아미 이모 만나니까 어땠어요?
신기했어요.
신기했어요? 나중에 또 나이 많은 이모 같은 아미 만나면 반가워해줄 것 같아요?
네.
혹시 어디서 이모 만나면 그때도 이모랑 아는 척 해요?
네.
그럼 혹시 BTS 굿즈 중에 갖고 싶은 거 있어요?
네.
뭐 있어요?
가방이랑 잠옷이요.
아, 그렇구나. 가방은 왜?
가방을 메고 학교에 가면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.
그렇네.
잠옷은 왜요?
잠옷을 입고 침대에 누워서 자면 BTS 오빠들이 꿈에서 나올 것 같아요.
응. 아, 그래요? 이모도 잠옷 하나 사야겠다. <laughs> 근데 이모가 준비한 게 하나 있긴 한데 그 BTS 원하는 굿즈는 아니지만 이모가 나름 하나 선물을 가져왔거든요. 여기요. 한번 열어보세요.
뭐지, 뭐지?
어? <laughs>
<laughs> 에이,
꺼내.
이만해져.
<laughs>
<laughs>
꺼내봐요. 꺼내볼 수 있나?
인형이다. 어떻게?
덮어줄까요?
어떻게 해야지?
이 친구 이름 알죠?
귀여워.
어? 귀여워요?
귀여워.
이거 RJ죠, RJ.
아이.
진 인형이에요. 진 캐릭터. 귀여워요. 이제 우리 진짜 헤어져야 될 시간이에요. 아쉽지만. <laughs> 다음에 또 만날 걸 기약하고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?
네.
하이파이브. 짠! <laughs> 잘 가요.
안녕히 가세요.
아.